오늘 아브라함 사라 헌신 예배를 준비하면서 어떤 말씀을 전할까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보통 오후 예배 때라면 여러 본문을 떠올리면서 그 중에 또 하나를 딱 선택해 가지고 그렇게 할 텐데, 특별히 또 우리 교회 가장 또 연장자 되시고 또 어르신들의 그런 헌신 예배라서 그분들에게 은혜와 또 덕이 되는 말씀을 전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또 고민하면서 또 오늘 이 본문을 정했습니다. 저희 어머니도 지금 한 85세로 고향에서 이렇게 혼자 그렇게 살고 계신데, 저는 평소에 어머니를 위하여 기도하는 그런 그 기도 제목과 또 그 말씀을 가지고 어르신들에게 전하면 또 참 은혜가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또 오늘 이 설교를 하려고 합니다. 먼저 저는 어머니를 위하여 이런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어머니가 매일 좀 하나님과 동행하는 즐겁고 행복한 믿음 생활을 하게 해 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합니다. 어떻게 보면 인생의 그 마지막 노년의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 이 마지막 짧은 시간을 가장 가치 있고 또 행복하게 이렇게 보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이전보다 더 하나님과 친밀하게 함께할 수 있는 그러한 행복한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연세가 많이 드시면 참 마음에 이러한 마음이 들 때가 많습니다. 모든 것이 다 섭섭하게 그렇게 느껴질 때가 많은 것입니다. 들어보면 참 별것도 아니고 또 아무것도 아닌데도 그냥 섭섭하다 이런 말을 합니다. 자녀들이 매주 전화를 드려도 바빠가지고 한 주만 빠지고 전화를 못해도 뭡니까? 왜 전화 안 했냐고 한 주 빠졌다고 그렇게 또 섭섭해합니다. 수십 년 교회를 오는데도 요즘은 자신보다 조금 이렇게 젊은 아무개 집사가 눈을 잘 마주치지 않는다고 또 마음에 좀 섭섭하다 이런 생각을 가지기도 합니다. 젊은이들이 나이 든 자신을 조금이라도 그렇게 무시하거나 하면 참 이런 말이 종종 나옵니다. 참 늙어서 서럽다. 니도 나더러 봐라. 니는 안 늙는 줄 아냐. 예, 참 이런 말을 참 저절로 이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에도 이런 어르신들의 마음을 아는지 이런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레위기 19장 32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샘머리 앞에서 일어서고 노인의 얼굴을 공경하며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말씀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성도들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센머리, 흰머리 앞에서 일어서고 노인의 얼굴을 공경하라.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러한 성도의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연세가 많이 드시면 나도 모르게 좀 어른 대접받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이 생겨납니다. 나보다 젊은 사람들이 나를 보면 당연히 고개를 좀 숙이고 또 나의 말을 좀 잘 듣고 나를 좀 존경해야지, 이러한 생각이 절로 드는 것입니다. 그런 요구에 조금이라도 그렇게 부응되지 못하면 그냥 하도나고 섭섭해지는 것입니다. 한 달 전에 어머니와 통화를 하는데 저희 엄마가 누나한테 한 소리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 한 소리 했다는 것은 한 소리만 한 것이 아니라 노발대발 했다는 것입니다. 화를 낸 이유를 보니까 별것이 아니었습니다. 어버이날도 다가오고 그래서 누나한테 같이 옷 사러 쇼핑하러 함께 가자 이렇게 했는데 누나가 어머니한테 교회 부활절 행사 준비한다고 조금 바쁘다고 해서 오늘은 안 됩니다 이렇게 말을 했답니다. 그 말을 듣고 어머니가 갑자기 막 화가 팍 치밀어 올라가지고, 예? 다른 집은 딸내미하고 옷도 사러 가고 여행도 같이 다닌다는데 니는 뭐고? 이렇게 큰 화를 냈다고 합니다. 몇 주가 지나고 어버이날 때 제가 어머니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그 전화하니까 나 지금 너그 누나하고 맛있는 해 먹고 있다고 <laughs> 나중에 전화해라고 기분 좋게 참 먹고 있다고 그 말을 한 거예요. 저에게 그 소리를 들으면서 마음에는 이럴 걸 그때 왜 화를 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쨌든 어른들은 뭡니까? 아주 작은 것에 마음이 섭섭해질 수가 있고 또 별것 아닌데도 이렇게 섬겨주면 기분이 좋아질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 젊은 성도들이 나이 많은 교회 어른들을 보면서 늘 내 부모님을 생각하는 그러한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이들을 대하고 또 섬겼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집니다. 우리 교회 어르신들의 그 지나온 삶을 생각해 보면 누구나 다 참 존중받을 만한 분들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어르신들은 우리나라 역사에 있어서 가장 힘든 시기를 다 거쳐왔습니다. 6.25 전쟁도 겪었고 또 힘든 보리 시기도 거쳐왔고 또 이 민주화의 그 힘든 과정도 겪어오셨고 수많은 그런 힘든 시기를 다 몸소 이렇게 겪어오셨던 그러한 분들입니다.
특별히 이분들의 마음에는 늘 이 희생과 또 헌신이란 그 단어가 마음판에 새겨져 있었던 것입니다. 가정과 자녀들을 위해서 늘 희생해 왔고, 특별히 일하는 회사를 위해서 또 불철주야 건강까지도 이렇게 희생해 가면서 이렇게 열심히 일했습니다. 특별히 믿음의 성도들은 그렇게 힘든 일을 감당하면서도 또 이 교회를 세워가기 위해서 새벽에도 또 밤에도 나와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면서 정말로 자신의 삶을 희생하면서까지 또 가정과 회사와 또 교회를 섬기는 이러한 귀한 삶을 살아왔던 것입니다. 이분들의 삶을 보아도 마땅히 참 존경받아야 할 분들이다라는 그러한 생각이 듭니다. 저는 사랑하는 교회의 이 어르신들의 이러한 마지막 그런 남은 삶이 무엇보다 우리 성도님들의 그러한 사랑과 축복을 많이 받으면서 또 세상이 주는 그러한 즐거움보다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즐거움, 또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러한 은혜와 기쁨의 그러한 삶을 그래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안에서 즐겁게 살기 위해서 일평생 여러분의 삶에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늘 되새기면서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지난날을 곰곰이 생각해 보면 내 입에서 절로 나오는 말은 그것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은혜에 감사합니다. 삶의 위기 때마다 하나님 기적적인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내가 지금 이 자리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부족한 저에게도 이렇게 은혜를 주셔서 지금까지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저도 살아생전에 아버지에게 늘 들었던 그러한 18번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놀란 은혜를 받았던 그러한 간증의 말씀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산에서 나무하다가 굴러떨어져 가지고 허리를 크게 다쳐가지고 너무 아파서 제대로 앉아있지도 못했는데 그냥 교회에서 며칠 부흥 집회하는데 가가지고 기도하고 난 이후에 이렇게 기적적으로 허리가 고쳐졌다, 그런 말을 종종 이렇게 들었습니다. 또한 제대로 된 집도 없어서 좀 사람들한테 조금 부끄럽기도 했는데, 근데 하나님께 이렇게 헌금을 드렸더니 기적같이 하나님께서 참 좋은 집을 주셨다, 이런 말을 하는 것을 저는 늘 들었습니다. 그냥 아버지는 이렇게 기적 같은 그런 은혜를 체험하였던 것을 늘 들려주었습니다.
아마도 지금 이 자리에 있는 또 아브라함 사라의 회원들에게 지나온 삶에 대하여 받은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말하라고 한다면 아마 이야기 잔치가 벌어질 것이다. 맞죠? 그죠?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의 마지막 노년의 삶이 주님의 은혜로 복되기 위해서는 늘 좋은 기억, 하나님 나에게 베풀어 주셨던 이러한 좋은 기억들을 늘 되새기면서 여러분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에게는 잘 잊혀지지 않는 기억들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좋은 기억들이고 또 하나는 좋지 않고 상처받았던 그러한 기억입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이 두 가지 기억이 늘 여러분의 생각에 맴돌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떤 기억들에 매여서 사느냐에 따라서 오늘 나의 삶에 영향을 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가 좋은 기억들을 생각하고 그것을 붙잡으면서 살아가게 만드는 것입니다. 반대로 이 악한 마귀는 지나온 날에 내가 상처를 받고 또 잊고 싶었던 불행한 그 기억들을 늘 되살리면서 나를 늘 힘들게 그렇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 우리 사회가 고령화되면서 또 심각한 사회 문제로 대두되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바로 이 이제 치매입니다. 치매 환자가 지금 노인 인구의 10%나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치매가 될 수 있는 그러한 경도 인지장애까지 포함하면 지금 65세 이상 고령 인구가 1,000만 명 정도 된다고 하는데 거기에 30%나 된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것이 뭐냐면 항상 우리가 좋은 생각을 하고 또 우리가 좋은 기억들을 떠올리면서 살아가는 것이 가장 좋은 예방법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 삶에 있어서 가장 행복해하였던 그 순간들을 떠올리면서 특별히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너무 기뻐하였던 그 생각들을 늘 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나의 내 건강에도 특효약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 은혜 가운데 늘 복된 삶을 살기 위해서 여러분 늘 지난 날의 그 좋은 기억들을 늘 떠올리면서 또 우리의 현재의 삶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과 교제하는 이러한 즐거움을 누리면서 여러분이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희 어머니도 그 자신의 간절한 바람이 너희들이 잘 되고 또 너희 자녀들이 잘 되는 것이다. 이것이 나의 마지막 바람이다. 이런 말을 합니다. 아마도 부모의 마음이 다 그럴 것 같습니다. 자녀들이 제법 나이가 들어가지고 50대가 되고 60대가 되었는데도 부모님은 늘 자식 걱정을 또 자식 잘 되는 걱정을 달고 이렇게 살아갑니다. 저는 그 말을 들으면서 무정하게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어머니, 이제 우리 걱정은 하지 마시고 저도 이제 나이가 50이 넘었는데 우리가 알아서 잘 하니까 어머니 즐겁고 행복하게만 사십시오. 늘 이렇게 저는 말을 합니다. 저는 자녀로서 나이 든 부모들이 너무 자식 걱정에 매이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식에 매이면 이 부모 기대대로 자식들이 잘 될 때도 있지만 실제로 뭡니까? 기대대로 잘 안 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은 자식들로 인해서 기대와 실망이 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식 걱정은 그냥 하나님께 다 맡겨버리고 좀 본인이 행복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또 자녀로서 그렇게 가집니다. 그래서 자녀된 저는 어머니를 위해서 이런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즐겁고 행복한 삶을 살게 해 주십시오. 이 마지막 노년의 삶이 정말 자식들로 인해서 기뻐하는 것보다 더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삶으로 인해서 매일 기뻐하게 해 주십시오. 저는 그러한 바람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브라함 사라의 회원들이 세상 즐거움보다 또 자식들로 인한 그러한 기쁨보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러한 그 은혜를 누리는 그러한 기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음으로 나의 노년의 삶이 또 아름답고 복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을 사모하고 또 영원한 천국을 그렇게 소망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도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지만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늘 추구하며 즐거워왔던 이러한 세상의 삶은 언젠가는 풀과 같이 말라져 버리고 또 꽃과 같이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사람들은 늘 내가 좀 더 젊고 좀 더 아름답고 건강해졌으면 좋겠다라는 이러한 바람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나이가 들면 들수록 우리 육신이 쇠하여지는 것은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세월 앞에 장사가 없다라는 겁니다. 특히 젊었을 때는 내가 세상에서 잘 되고 또 돈도 많이 벌고 또 부귀영화를 누리는 삶을 살았어도 나이 들어서는 그 영광스러운 삶도 다 사라져버리고 일반 모든 노인들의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퇴하고 노년의 삶에는 직업의 평준화가 이루어진다, 그러한 말이 있습니다. 인생들이 살아서 젊어서 추구하였던 그 육체의 건강과 아름다움, 그리고 세상에서의 그 영광도 언젠가는 물안개처럼 다 사라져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늘 교제하고 사모해왔던 우리 하나님과 또 그분의 그 말씀은 영원토록 우리 곁을 떠나지 않고 함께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갈 날이 더 가까울수록 우리는 더 힘써서 이렇게 세상에 썩어질 그러한 영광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앞에 예비되어진 그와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면서 더 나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저도 어머니를 위하여 기도하는 제목이 하나님, 어머니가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늘 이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세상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임할 그 하나님 나라 천국을 바라보면서 소망 가운데 살아가게 하소서, 이러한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많이 들어서 노쇠해지면 자연스럽게 우리가 죽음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됩니다. 물론 젊다고 해서 내가 죽음과 동떨어진 그러한 것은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노년의 삶이 되면 그렇게 누구나 다 이 죽음에 대해서 생각을 합니다. 주위에 함께했던 가족이나 친구나 친지들이 하나둘씩 자기 곁을 떠나는 것을 보면서 이렇게 더 많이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 모두 죽음에 대하여 생각하면 참 움츠러들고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내가 참 잘 죽어야 할 텐데 이런 말을 합니다. 지금 고령화된 우리 사회 사람들의 주된 관심사가 참 얼마 전에는 웰빙에 대한 관심사가 많았는데 요즘은 또한 웰다잉에 대한 그러한 관심사가 많아진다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살 수 있을까? 그것과 함께 요즘은 어떻게 하면 내가 두려움 없이 고통 없이 또 행복하게 편안하게 죽을 수 있을까? 그러한 관심이 많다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웰다잉을 말하길 단순히 참 육체적이고 또 정신적인 부분만을 언급합니다. 그래서 고통 없이 내가 좀 편안하게 행복하게 마지막을 맞이하는 것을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 신앙의 세계에 사는 우리는 이것에다가 하나님과 연결되는 그런 영적인 부분까지도 더해가지고 우리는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웰다잉은 이 마지막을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그러한 소망 가운데서 우리가 평안하고 또 복되게 그렇게 맞이하고, 무엇보다 우리가 믿음 준비를 우리가 잘 해가지고 잘 준비해서 주님을 기쁨으로 만날 수 있게 하는 것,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죽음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것이 세상과 끝이다, 작별이다, 그리고 마지막 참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이다 라는 그러한 부정적인 생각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죽음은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그러한 관문이고, 그러기에 우리 성도는 죽음을 늘 소망 가운데서 맞이해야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한 목사님이 이런 말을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사람이 나이 들어서 좋은 것은 우리의 육신의 눈은 점점 어두워지지만 우리의 영적인 눈은 더 밝아져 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원한 것을 사모하게 되고 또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게 되어진다는 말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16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그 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아멘. 우리의 그 사람, 우리의 육신적인 모습은 그 세월의 그 시련 앞에서 점점 낡아지고 쇠약해져 가지만 우리의 그 속사람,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우리의 그 영적인 모습은 날로 더 새로워져 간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주님을 만날 날이 더 가까이 올수록 주님께서는 우리의 그 영적인 모습들을 더 아름답게 준비시키시고, 특히 주님을 바라보는 그 영적인 눈을 더 밝혀주셔서 영원한 그 천국을 소망할 수 있는 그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소망하는 우리 모두가 특별히 마지막 노년의 삶을 사는 아브라함 사라의 회원들이 이렇게 영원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영적인 그 눈이 밝아져서 천국 소망 가운데 또 주님을 바라보는 그 즐거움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에서도 믿음의 위인들은 마지막 노년의 삶에 죽음의 복을 받았고 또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면서 영광 가운데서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것을 봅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사라는 그의 마지막 삶을 준비하면서 그들은 주님이 주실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신 가나안 땅, 그 헷 족속이 소유하였던 막벨라 그 굴에 묻히기를 소원했습니다. 그들의 헷 족속에게 막벨라 굴을 달라고 했을 때 이들은 하나님의 복을 받은 아브라함에게 그저 공짜로 주려고 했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그저 받지 않았고 합당한 정당한 경비를 지출하면서 내가 그 땅을 나의 소유로 삼고 또 그곳에 나 자신과 우리 자손들이 묻혀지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가 그랬던 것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그 가나안 땅을 소유하고 그곳에 내가 묻히기를 바란 것입니다. 영적인 의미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러한 영원한 그 천국을 바라보면서 내가 그곳에 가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준비하였다는 말씀입니다. 믿음의 사람 모세 역시도 마지막 죽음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서 그는 영광스럽게 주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의 마지막에 비스가산 꼭대기에 부르심을 받고 올라가서 그는 하나님과 대면하며 영적인 교제를 나눕니다. 아마도 그의 마음에는 그가 그렇게도 원했던 가나안 땅을 들어가고 싶었던 들어가고 싶었지만 그렇게 하지 못하였던 아쉬움도 그 마음에 있었지만 주님은 모세에게 이것을 너희 자손에게 줄 것이다 라는 그런 말을 듣고서 그는 마음의 위로를 그렇게 받았습니다. 주님은 모세에게 이것을 너희 자손에게 줄 것이고 너도 그 땅을 바라보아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주님과 함께하면서 약속의 땅, 이 가나안 땅을 그렇게 바라보면서 그는 영광스럽게 주님의 부르심을 받게 된 것입니다. 모세도 하나님이 주실 이러한 영원한 기업, 또 하나님 천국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주님과 함께 마지막을 보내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의 남은 여생이 얼마나 될지는 누구도 잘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한 것은 우리 성도에게는 주님을 만날 날이 올 것이고 또한 우리가 주님이 약속하신 그러한 영원한 천국에서 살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은 누구에게나 분명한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특별히 마지막 노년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아브라함 사라의 회원들이 이 남은 여생을 주님의 은혜로 더 행복하게 또 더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를 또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을 소망하면서 또 주님과 더 가까운 그러한 친밀한 교제를 나누면서 영적인 기쁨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 영원한 천국을 늘 사모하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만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남은 여생을 또 주님과 함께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